굉장히 든든하네요. 지금 그 한 끼를 먹고 지금까지도 뭐 속이 아주 편안하고 든든하네요. 호승 배우님이 우리 너무 잘 맞아 할 때도 빵 터졌어요. <laughs> 우리 호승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호승이는 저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동생입니다. 진짜 이십 년 지기 동생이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머리 너무 잘 어울리세요, 니진스키. 하, 그래요? 늘 사실 뭐 무대에서는 표정이 많이 중요하니까. 근데 머리 때문에 표정이 좀 덜 보일까봐도 신경이 쓰긴 한데, 제가 옛날에 다크니스 품바라는 현대무용극을 했을 때 그때 안무하는 김재덕 형님이 무조건 댄서는 머리빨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머리를 길렀습니다. 아유, 우리 희재도 들어왔네. 우리 슈퍼스타 희재. 응? 진짜 새소리인 줄? 아, 도영이 형 숲속 동물 성대모사 해주세요. 숲속 동물 성대모사요? 그건 유튜브 같은데 치시면 숲속 동물 성대모사라는 게 나올 거예요. 거기 가서 들어주세요. 머리카락도 연기하시던데. <laughs> 그렇죠. 아유, 재웅이도 들어왔네. 아, 우리 춤꾼 재웅이. 웨스턴 스토리를 못 봤네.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늘 화이팅. 옆머리 넘기는데 너무 새추름했어. <laughs> 춤선 너무 예뻐요. 아, 이번에 그래도 진짜 우리 민찬 배우와 권기중 배우한테 너무너무 깔끔하게 원포인트 레슨을 잘 받아서 조금씩 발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역시 공기가 좋아서 아주 모기들이 막 이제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아, 태준이 형 또 들어왔네. 우리 두섭이 형 같은 극장에 있는데 아직까지 못 봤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배터리가 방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나머지 세트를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머리 한쪽 귀로 넘긴 거 너무너무 예쁘셔서 감탄했어요. <laughs> 그래요? 음. 아무튼 여러분 니진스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저 진짜 뭐랄까 정말 간절하고 진실되게 무대에서 진짜 최선을 다하고, 뭐 당연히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배우들이 그렇지만 후회 없이 팔월 달까지 대학로 아트원 시어터에서 공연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네, 지금 참여하신 분들, 자, 죄송합니다. 나갑니다. 삐용.